불교 가르침에 따르면 실제로 우리 안에 있는 악마는 딱 하나다. 다만 그 악마를 불러내는 자극이 무엇이냐에 따라 각기 다른 형태를 띠고 조금씩 다른 행동을 취하는 것뿐이다. 현대 심리학 용어로 표현하면 이 악마는 이기심이라 할 수 있다. 이때 이기심이란 자신의 순간적인 욕구를 다른 모든 관심보다 앞세우려는 통제 불능의 성향을 뜻한다. 다른 사람이나 심지어 자기 자신에게 해가 된다고 해도 개의치 않는다. 이런 이기심이 우리의 파괴적이고 건강하지 못한 행동의 원동력이다. 불교에서는 이기심이 우리가 겪는 모든 불행의 비밀스러운 근원이자 사람들이 무리지어 살기 시작한 이래로 모든 인류 문명에 골치 아픈 문제를 일으켜온 원인이라고 가르친다. 하지만 고대 불교에서는 이기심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다. 대신 비슷한 표현으로 아집이라 불렀다. 아집. 언제나 자기가 원하는 것만 추구하려 하고 원하지 않는 것은 피하거나 망가뜨리려는 거부할 수 없는 강력한 충동을 뜻한다. 완전히, 완벽하게, 순전히 자기 도취에 빠져 어린아이처럼 우주 전체에서 오직 한 가지만 생각한다. 내 기쁨, 내 만족, 내 불편함 덜기.